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한국을 대표하는 최고급 세단이자 최첨단 테크놀로지의 정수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 국내 출시 육 개월 만에 무려 벤츠 S클래스를 제치고 대형 세단 판매량 일 위에 올랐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이 이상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이십이 년 팔월 현재 대기기간만 칠, 팔 개월에 이를 정도로 수급에 차질을 빚고 있는데요. 반도체 이슈다 뭐다 해가지고 차량이 진짜 없는데요. 박쌤이 차량 구해왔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 아주 소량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오 티 short body, 마우이 블랙의 obsidian 블랙 시트, 비크 블랙의 obsidian 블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부 옵션 같은 경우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차량은 금융사 선발주 차량이라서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는 역동적인 우아함인데요. 전면부 layered 아키텍처가 적용된 crest 그릴과 two line 헤드램프로 형상화된 제네시스 엠블럼을 보시면 정말 역동적인 우아함이란 이런 것이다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디알엘, 헤드램프, turn signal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디자인적인 측면은 물론 기능성 완성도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번 G 구십에선 clamshell 후드가 적용됐는데요. 보닛과 전면부 휀더가 각각의 파츠로 나눠진 게 아니라 하나의 파츠로 구성돼 있어서 럭셔리 세단이 갖춰야 할 간결한 아름다움을 완성했습니다. 후드에서부터 트렁크까지 하나의 포물선으로 이어진 parabolic 라인도 눈에 띄는데요. 이 라인이 볼륨감이 살아있는 리어 휀더 라인과 조화를 이루면서 G 구십의 낮고 넓은 차체 스탠스가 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휠의 경우 기본적으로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됐습니다. 또 다른 옵션 사양으로 이십 인치 dark hyper silver 휠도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자동차 옆태는 휠이 결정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휠 디자인들은 상당히 예쁘게 나왔네요. 앞에서 시작된 두 줄 램프가 뒷부분 리어 램프까지 통일감 있게 이어지는 거 보실 수 있죠. 아래쪽 보시면은 crest 그릴을 닮은 오각형 듀얼 머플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사소한 디테일 차이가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전체적인 자동차의 완성도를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의 진면목은 실내에서 드러난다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 옵션 선택해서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는 물론 스웨이드와 real wood 내장재가 적용됐는데요. 국산차에서 스웨이드와 real wood를 경험할 수 있는 차량은 흔하지 않은데 내장 인테리어에 있어서는 정말 작정하고 고급화 전략을 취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번 사 세대에 드디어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했습니다. 이전 세대까지는 일반 선루프여서 굉장히 아쉬운 점 중 하나였거든요. 조금 늦은 감이 있지 않나 싶었지만 그래도 이번에라도 적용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됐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굉장한 개방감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공간은 여백의 미를 디자인 철학으로 해서 꾸며졌다고 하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백의 미가 느껴지시나요? 이따가도 소개해드리겠지만 각종 첨단 기능들이 모조리 집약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수선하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인 듯 아닌 듯 다소 기우뚱하게 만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구성과 십이 점 삼 인치의 비교적 작은 센터 디스플레이 크기는 아무래도 조금 아쉽습니다. G 구십 하면 chauffeur driven이란 키워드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G 구십에서 제일 중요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뒷좌석에 대해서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은 넉넉하다 못해 광활하다는 표현이 어울릴 것 같은 legroom 보이시나요? 어, 게다가 현재 모델의 경우 패키지 옵션 끝판왕 프레스티지 컬렉션이 적용이 돼서 브이아이피를 위한 프리미엄 편의 기능들이 정말 아낌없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듀얼 모니터와 이를 통해서 차 안의 조명과 향기 등을 조성해주는 무드 큐레이터, 브이아이피를 위한 뒷좌석 프라이버시 글라스 등등 하나씩 나열하기에도 버거울 정도로 굉장히 많은 편의 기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자신있게 꼽는 기능은 바로 뒷좌석 에르고 relaxing 시트입니다. 네 가지 모드의 마사지 기능은 물론 브이아이피를 위한 발 마사지 기능까지도 갖추고 있어서 장시간 탑승 시에도 피로도를 최소화시켜줍니다. 참 저도 언젠가는 뒷좌석에 앉아서 마사지나 주구장창 받고 싶네요. 제가 아까 서두에 G 구십이 바로 첨단 테크놀로지의 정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옵션 가격만 삼천만 원이 넘어가니까 말 다 했죠. 어, 이거 일 년 뼈 빠지게 일해도 어, G 구십 옵션값 벌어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자그마치 삼천만 원이 넘어가는 G 구십의 옵션들이 무엇이 있느냐? 첫 번째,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 주행 상황에 맞춰서 승차감과 핸들링 성능을 조절할 수 있는 에어서스가 달려있는데요. 안 그래도 고급스러운 G 구십에 최고급 운동화인 나이키 에어맥스를 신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능동형 후륜 조향. 주행 속도와 조건에 따라서 후륜의 조향각을 제어해주는 기능입니다. 뒷바퀴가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빛을 발휘할 때가 주행도 주행이지만 주차할 때거든요. 주차할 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은 좀 짜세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뒷바퀴가 요만큼만 꺾이는데도 체감이 달라요. 한 방에 훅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지 클로징.
요즘 누가 도어를 직접 닫습니까? 어, 물론 저는 직접 닫아요. 어, 최초로 적용된 이지 클로징 덕분에 G 구십 오너는 더 이상 도어를 직접 닫을 필요가 없죠. 콘솔의 버튼만 누르시면은 아주 그냥 스무스하게 도어가 닫히는데, 어, 이런 부분도 내가 플래그십 세단을 타고 있다, 어, G 구십 뽕을 차오르게 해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옵션 중 하나가 또 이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인데요. 헤드레스트, 헤드라이닝, 전동 팝업 트위터까지 총 스물세 개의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스피커 회사라고 해도 믿겠어요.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마사지 받으면서 뱅앤올룹슨 스피커로 음악 들으면은 아, 못 내리죠. 어, 차에서 그냥 살아야죠. 제네시스 G 구십의 고급 옵션들 알아봤는데요. 괜히 도로 위에 퍼스트 클래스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안락함과 편안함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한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G 구십 만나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독일 삼 사의 플래그십 세단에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녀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 아주 소량 남아있으니까 궁금한 점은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미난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